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만남을 계획해 놓으셨네. 우리 하나 되어 어디든 가리라. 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리라. 당신과 함께 우리는 하나 되어 함께 걷네. 하늘 아버지 사랑 안에서 우리는 기다리며 기도하네. 우리의 삶에 사랑 넘치도록 우리는 하나 되어 함께 걷네. 하늘 아버지 사랑 안에서 우리는 기다리며 기도하네. 우리의 삶에 사랑 넘치도록.
할렐루야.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삼일 주일입니다. 일월의 넷째 주일 맞이해서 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그런 귀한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을 본문으로 삼아서 누룩을 주의하라, 누룩, 외식을 주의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신약성경 백십사 쪽이 되겠습니다. 어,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음, 바늘도둑이 소도둑이 된다. 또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 이 말은 모두가 습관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습관이 잘못되면 오래도록 고생하게 되고 평생 동안 고치지 못하게 된다는 말이죠. 그런데 습관 중에 아주 중요한, 굉장히 중요한 습관이 하나 있어요. 뭐냐 하면 바로 정직이라고 하는 습관입니다. 정상적인 부모가 정상적인 가정에서 자녀들을 교육하고 가르칠 때 정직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하는 것을 보게 되죠. 내가 다른 것은 다 용서해도 거짓말하는 것은 정, 절대로 용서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너는 거짓말하지 말아야 된다. 정직해야 된다. 항상 자녀들에게 부모들은 정직을 가르치고 강조합니다. 우리가 또 실제로 삶을 살아가다 보면 정말 이 정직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돼요. 정직하지 않은 사람과 교제하고 또 거래하는 것은요, 무척이나 힘이 드는 일입니다. 여기서 하는 말이 다르고 저기서 하는 말이 다르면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어떻게 신뢰할 수가 있겠어요? 항상 남을 속이려고만 하는 그런 사람들과 어떻게 우리가 거래를 할 수 있겠습니까? 인간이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정직이라고 하는 습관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영적으로 살아가는 신앙생활에서도요, 이 정직이라고 하는 분야, 정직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믿음의 생활을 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갖추어야 될 최상의 모습이 뭐냐 하면 바로 정직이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외식하지 말라는 말씀을 주시면서 영적인 정직이 하나님 앞에 너무나도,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고 계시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오늘 본문 일 절 말씀부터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자, 일 절입니다. 시작. 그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했습니다. 여기 보니까 수만 명의 무리가 예수님을 보기 위해 몰려들었다라고 하는 것을 어, 말씀해주고 있는데, 수만 명, 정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죠. 그러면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 위해서 몰려들었을까요?
두 가지 이유 때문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그런 어떤 갈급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사람들이 모였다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예수님의 사역 그 자체가 매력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당시 우리 주님께서 하신 사역들을 우리가 보게 되면 귀신을 쫓아내셨고 병든 자를 고쳐주셨고 각색 병든 자들을 다 고쳤다라고 성경엔 기록되어 있죠. 뭐 다리 저는 자, 맹인들, 중풍병자, 수많은 병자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고침을 받았습니다. 병 낫기를 구하는 사람들, 그리고 귀신이 나가기를 원하는 사람들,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들까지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고 또 몰려들었어요. 그래서 수만 명의 인파가 운집을 하게 된 것이죠. 자, 우리 예수님께서 이 수만 명을 보시고 주님께서 정치적인 어떤 선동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다고 한다면 왜 못하셨겠습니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예수님 자신이 어떤 인기를 얻기 위해서 정치적인 발언을 하시려고 마음을 먹었다고 한다면 왜 못하셨겠습니까? 참 좋은 기회잖아요. 주님이 가진 능력으로 사람들을 모아놓고 그들에게 그 능력의 말씀을 보여주고 드러내시고 사람들의 인기를 한 몸에 얻을 수 있는 그런 발언들을 할 수 있고 그런 행동도 또한 하실 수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런데 주님은 절대로 그런 방면에 대해서 어떤 언행을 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수만 명의 무리가 운집해 있는 가운데 제자들에게 따끔한 질책의 한 말씀을 하십니다. 바로 뭐냐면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왜 제자들에게 그 바리새인들의 누룩에 대해서, 외식에 대해서 주의하라고 말씀해 주셨을까요? 이것은 제자들이 수만 명의 무리를 보고 마음이 흥분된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들이 모이게 되면요, 이 제자들이 흥분을 하게 됩니다. 제자들이 처음에 예수님을 따를 때 몇 명이었습니까? 열둘이었죠. 그런데 예수님의 사역이 널리 널리 전파되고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서 가는 곳곳마다 사람들이 몰려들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속에는요, 이때부터 아, 사람들에게 뭔가 좀 잘 보이고 싶은 마음, 그래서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싶은 그런 모습도 생기고 정치적인 어떤 행동을 하고 싶은 마음이 제자들의 마음에 자리 잡고 있는 것을 우리 주님은 보게 되셨고 알게 되신 거예요. 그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면서 그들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을 정치적인 메시아로 여겼습니다. 훗날 예수님이 영광의 자리에 앉게 되면 누가 일 등이 될 것인가. 서로 정, 서열을 정한다고 바쁘고 싸우고 정신이 없었어요. 그때 우리가, 우리가 다스리게 될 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뭔가 잘 보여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된 것, 것이다 그 말이에요. 이미지가 바로 그들에게 정치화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별반 다를 바 없는 모습이 되고 마는 겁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길거리, 사거리에 나가서 하늘을 향해 손을 들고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기도하려면 기도 골방 가서 기도하지 왜 큰 길가에 나가서 하늘을 향해 손을 높이 들고 기도했을까요? 그만큼 그들의 내면이 건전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회칠한 무덤과도 같았습니다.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잘 보이려고 하지만 그들의 내면, 내면에는 하나님이 자리 잡고 있지 않는, 하나님이 없는 텅 빈 그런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예요. 사두개인들이나 유대 종교 권력자들 똑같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그런 사람들의 전철을 밟지 않도록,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므로 인해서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그들을 본받지 않도록 계속해서 그, 그 제자들에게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즉 외식하는 것에 대해서 주의하라고 말씀해주고 계셨다 그 말이에요. 계속해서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데 우리 이 절과 삼 절을 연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시작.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하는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자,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두운 데서 말하는 것이 광명한 데서 보여지게 될 것이고 캄캄한 곳에서 골방에서 귀에 대고 속삭인 것이 지붕 위에서 마이크를 대고 크게 떠드는 것처럼 들리게 될 것이다. 그러니 절대로 너희들은 외식하지 말아라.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 되지 말아라. 이렇게 주님의 제자들에게 겉과 속의 일치에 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정치인들에게서 이런 모습을 굉장히 많이 보게 됩니다. 역사적으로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숨겨진 비리가 드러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정권이 아주 아성 높게, 아주 그냥 아성처럼 높게 되어 있을 때 절대로 드러나지 않을 것처럼 보이지만 몰래 청탁받은 것들, 몰래 주고받은 것들, 정권이 바뀌고 시간이 지나고 나면 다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절대로 숨길 수 있는 것이 없어요.
현 정권이나 전 정권이나 할 것 없이 자녀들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청탁이나 비리들, 이런 것들이 백일하에 드러나지 않습니까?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돈을 받은 것들 다 드러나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절대로 너희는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하지 사람 앞에 살아가는 사람이 되지 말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사람은요, 한순간 속일 수 있을지 몰라도 절대로 우리 하나님만큼은 속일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는 숨길 수 있는 것이 없고 하나님은 또한 속일 수 없는 분이시니 너희들 절대로 외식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또 말씀을 주시는데 이번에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인데요. 우리 사 절과 오 절을 연이어서 함께 같이 봅니다. 자, 시작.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여러분, 영혼을 지옥에 던져 넣을 수 있는 분이 누굽니까? 우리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 왜 사람을 두려워하느냐라는 거예요. 사람은 두려워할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될 그런 대상으로 알아야 된다는 그 말이에요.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친구라고 불러주시면서까지 그들에게 이렇게 강권하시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외식하지 말아야 될 진짜 중요한 이유는 뭐냐 하면 하나님 앞에서 사는 인생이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 사람들이 사람은 속이고 자기의 속과 겉이 다른 그런 이미지 정치를 하는 이유는 하나님 앞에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의 많은 정치인들이 이미지는 그럴듯하게 보이는데요. 속은 야망으로 가득 차 있고 야욕으로 가득 차 있고 정권을 권력을 소유하고자 하는 그런 욕심으로 가득 차 있는 그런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 앞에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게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그 이 모습은 무엇이냐? 하나님 앞에 겉과 속이 일치된 삶을 사는 거예요.
겉과 속이 일치된 삶을 살지 않으면 피곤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있는 척 해야 되고, 그런 척 해야 되고, 가진 척 해야 되고, 아는 척 해야 돼요. 하지만 이렇게 척하는 인생을 살지 않고 하나님 앞에 겉과 속이 똑같은 인생을 살면 피곤하지 않아요. 자유를 얻게 됩니다. 그러면서 믿음으로 성장하게 되고 성숙하게 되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가족들이 사람 앞에 사람의 시선을 바라보며 살지 말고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 수 있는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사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속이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비록 사람들에게 업신여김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들이 권력을 쥐고 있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바르게 살고자 몸부림치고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고 외식하지 않는 인생을 살고 부풀려지지 않는 있는 모습 그대로의 삶을 살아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더 거룩하고 복된 인생의 모습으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이 참된 신앙생활의 모습인다, 모습이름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더욱더 주님 앞에 이 낮아진 모습으로 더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나의 부족한 것들을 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함으로 더 복된 인생의 모습으로 세움받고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의 삶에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생명 주시고 건강 주시고 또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 누룩에 대해서 부풀려지는 그 누룩처럼 우리의 삶이 사람을 의식함으로 외식하는 인생의 모습이 되지 않도록 더욱더 철저하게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언행이 일치하는 삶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썩, 썩어 문드러질 것들에 대해서 욕심을 갖고 그것을 쟁취하기 위해 땀 흘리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정직한 모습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분복들을 통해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매일매일 허락된 그 시간들 속에 하나님 앞에 정직한 모습을 통해 주님이 주시는 귀한 열매들을 통해 우리가 살아나가는 그 인생의 모습이 진짜 참된 복된 인생의 모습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날마다 주님 앞에 겉과 속이 일치되는 그런 귀한 삶을 통해 참된 자유함을 누리는 그런 귀한 복된 인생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